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가장 수익성이 높았던 코인 종목은 바로 이 밈코인이었습니다. 자, 그 밈코인 중 하나인 이 페페코인은 일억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상승률을 달성하면서 인기를 끌고 있고, 이 페페 언체인드 코인처럼 페페코인에서 파생된 여러 코인들이 출시가 되는데요. 자, 그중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K 밈코인인 페페불닭 코인이 현재 정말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서 정말 중요한 정보 전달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보 전달해드리기에 앞서 먼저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참여만 하시더라도 백 퍼센트 최소 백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열 분에게는 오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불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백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이 백 퍼센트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네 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크게 상승할 이 비트토렌트 코인도 이렇게 무료로 받아가시고 담아만 두셔도 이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 공짜 수익, 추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페페 불닭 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까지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 페페불닭 코인은 꾸준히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어 이 프리세일임에도 벌써 이백만 달러를 돌파하는 중이고, 현재 이백삼십만 달러가 넘어가게 되면서 한화로 약 삼십삼억 원의 모금액이 달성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놀라운 점은 이 많은 코인 투자자들이 이용하는 이 이더스캔 사이트에서도 이렇게 홍보가 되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자, 그만큼 앞으로 더 많은 투자가 유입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기대가 되고 있는데, 자, 또한 영어만 쓰이는 이 이더스캔에서 이렇게 한글로도 홍보가 되고 있는 건 저도 처음 보는데요. 자, 한국인으로서도 신기해서 눈길이 가고 외국인 입장에서는 한글과 더불어 이 최근에 핫한 오징어 게임과 흑백 요리사 밈에도 관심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이 페페불닭 코인은 최근에 이 바이낸스 라이브에서 네 번의 에이엠에이를 진행을 했는데요. 아업비트 거래소에서 에이엠에이를 진행한 이 무무코인이 얼마 뒤에 이 아업비트에서 상장이 되고 열두 배가 상승했던 것처럼 이 거래소에서 에이엠에이를 진행했던 코인들이 해당 거래소에 상장될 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페페불닭 코인 역시 이번에 바이낸스에 상장될 것으로 기대를 받고 있는데, 자, 이 페페불닭 코인은 다른 사전 판매 밈코인들과는 조금 차별성을 두고 있는 부분이 사전 판매 기간 동안 구매하신 분들은 이 다섯, 다섯 배 추가 보상까지 받아가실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지금 가져가시면 나중에 상장되고 구매하시는 분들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서 다섯 배 차이나는 보상까지 챙겨가실 수 있기에 이 조금 낮은 단계, 이 저렴한 가격에서 미리 선점을 하시라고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정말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 페페 불닭 코인이 최근에 시바김밥 엔에프티도 출시를 했습니다. 이 오픈시에 시바김밥 엔에프티를 검색해보니까 현재 바닥가가 영 점 영오 이더리움으로 이게 하나로 계산해서 약 이십오만 원 정도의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시바김밥 엔에프티는 이 페페불닭 코인을 presale 때 구매하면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는데, 하지만 이 엔에프티 총 발급량은 삼천삼백 개밖에 안 되니까 이 매진되기 전에 빠르게 참여하셔서 엔에프티 카드를 미리 얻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획득한 엔에프티는 이 클레임을 눌러 바로 지갑으로 옮기고 오픈시 엔에프티 거래소에서 매매가 가능한데요. 이 엔에프티 관련해서 어떻게 참여해서 받아가는지 방법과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여쭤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리고 있고, 자, 이어서 이 tokenomics를 확인해 보시면요. 이 페페 불닭은 총 사 점 이조 개의 토큰을 발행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 페페코인, 이 페페코인이 사백이십조 개의 토큰을 발행한 것과 비교해 봤을 때 일 퍼센트밖에 안 되므로 이 페페코인보다 희소성이 높아서 앞으로의 시세가 페페를 뛰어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대로 이 페페 불닭은 팀 할당량이 영 퍼센트이므로 반대로 리스크는 매우 낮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한 대표 코인 감사 기업인 이 솔리드 프루프와 코인설트에서 인증을 받아 토큰의 보안성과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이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예상되는 이 한국 presale 밈코인, 이 페페 불닭 코인을 조금이라도 저렴할 때 가져가시는 걸 권장드리며, 지갑 연결부터 뭐 구매 방법과 클레임 방법, 그리고 시바김밥 엔에프티 빠르게 얻어가서 추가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불닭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빠르게 답변 드려서 여러분들 이십오 년 좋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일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 자, 일만 달러면 한화로 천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거래소에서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하는 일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제 개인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주시는 선착순 열 분에게만 제가 알려드려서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쿠폰을 받아갔는지 정보들 말씀드리고 추가 수익까지 꼭 챙겨가실 수 있게끔 제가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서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